안녕하십니까. 저스트성형외과 표승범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눈썹하거상에 대해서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피부가 이제 늘어져서 눈을 덮게 되거나 눈이 처지는 경우 눈썹하거상을 하게 되면 효과가 좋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눈꼬리 쪽의 피부가 더 늘어진 경우 같은 경우 더 큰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눈 앞쪽보다는 눈꼬리 쪽에 절제를 더 많이 하게 되며 환자분마다 상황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1cm를 넘어서 절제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눈썹하거상은 피부를 제거하긴 하지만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피부를 절제한 후에 이 눈 아래쪽에 있는 피부를 눈썹 쪽으로 당겨서 봉합하게 되는데 그 봉합 위치가 흉터로 남게 됩니다. 흉터 같은 경우는 눈썹에 가려서 거의 보이지 않게 되며 나중에 가서라도 이제 반영구 문신이나 화장으로 커버되는 경우가 대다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눈 꼬리 쪽뿐만 아니고 미간 쪽 피부를 많이 절제해달라는 환자분들 많이 계신데요. 이런 경우에는 흉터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흉터가 눈썹을 넘어서 미간 쪽까지 침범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흉터를 많이 남기고 싶으신 분은 없으시죠? 저희는 피부를 제거해서 환자분들의 눈이 더 젊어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눈 앞쪽보다는 눈 꼬리 쪽에 피부를 더 많이 절제하고 있습니다. 상안검이나 자연유착 같은 수술과 같이 병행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상안검 같은 경우 늘어진 피부를 모두 제거하려는 욕심이 생기게 되는데 그 피부를 모두 과하게 제거하게 되면 쌍꺼풀 라인이 높아지게 되고 소세지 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눈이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눈 피부 같은 경우는 눈썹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두꺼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두꺼운 피부와 얇은 피부가 무리하게 만나게 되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상안검 라인을 잡을 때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라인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에 따라서는 자연유착 그리고 눈썹하거상을 병행하여 수술하여 최대한 자연스럽고 젊어 보이는 눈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역시나 눈이 처져 있고 이제 가쪽으로 눈이 좀 더 처져 있는 게 보이는 환자분이셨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피부 양을 과하지 않고 적절하게 라인을 잡아서 상안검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고, 아래쪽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자연스럽고 시원상명, 그 다음에 젊어 보이는 눈을 얻게 됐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역시나 피부가 처져 있고 가쪽에 피부 처짐이 좀 더 두드러진 환자분의 경우로 자연유착 수술을 진행하였고 눈썹하 거상을 진행하여 이 가쪽 처짐이 확실히 개선된 것을 눈에 띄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눈썹하거상에 대해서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답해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병원으로 찾아오시면 제가 최대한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스트성형외과 표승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